음. 요걸 순간이동 지팡이가 다른 누군가를 순간이동 시킬 때 내가 번개를 맞을까라는 게 좀 궁금해졌어. 와우. 자, 이제 우리 대게왕을 찾아야 돼요. 근데 영차가 대게왕을 찾아준단 말이야. 아, 그거 먼저 하자. 비판으로 그래서 그거 저 조립해놓자. 안장. 그래, 요거 소라 고둥이 필요하단 말이야. 요거를 뭐야 이거. 정확하게 가운데, 잠깐만 이것도 확인 좀 하면서 정확하게 가운데 여기거든요. 여기에 딱 떨궈야 돼. 정확, 진짜 정확하게. 아씨. 어. 자, 이러면은 자, 칸 딱 맞죠? 오케이. 이렇게 띵 하면서 자동으로 말을 걸어주지만 <laughs> 씨, 파는 게 너무 힘들어져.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배를 여기서 여기로 이동해야 되네. 아씨, 배 하나 더 만들기 좀 그런데 배 하나 더 만드는 게 낫겠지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니, 개오바야. 야, 여기서 저, 어, 지금 봐봐. 이 위에 이거 이 지나간 것도 이게 며칠 걸렸는데 이거 다시 돌아가라고. 야, 누가 같이 나랑 여행 떠나는데 지금 발정 아니지? 어. 너? 오케이, 너로 정했다. 자, 가자. 자, 우리 저거 낮아야 된다. 요거. 자, 여기야. 여기에 이거 버려놔. 오, 깜짝! 야! 아니, 야, 여기서 떨구면 어떡하냐. 아, 깜짝 놀랐네, 이씨. 어, 안녕, 저밍양. 버리, 여기서 또 떨군다. 하나, 둘, 셋. 와. 왕. 잠깐만, 파도야. 너만 밥 먹을 순 없지. 나도 밥 좀 먹자. 어?
아, 힘든 모험이었다. 그죠? 니가 자꾸 나 떨궈가지고. 이렇게 버려놓고 가자. 내 가방 찾으러. 어, 야, 잠깐만. 나 한번 실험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나 좀 궁금해졌다. 이거 한번 실험해보자. 야, 원거리로 묶어버린단 말이야, 얘가. 야, 비파도야, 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렇지, 할 수 있다. 야, 이거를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너 이 새끼야. 너 이 새끼야. 할 수 있다. 너 할 수 있다, 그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끝나면 내가 먹을 거 많이 줄게. 아, 비파도 타고 잡으면 되네, 이거. 아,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임마. 어? 이건 아니, 이건 아니지. 그래, 이렇게 묶어버린단 말이야. 너 또 뒤졌어, 또. 어? 이리 와. 침을 뱉어? 어? 또, 또 마셔, 정신을. 어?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야, 잡았다. 오케이, 좋아. 아, 비파도 타고 잡으면 되네. 자, 앞으로 점액양 혼자서 잡을 때는, 어, 비파도 타면 되겠네. 저거 원래는 돼지를 친구로 만들어도 잡을 수 있거든요. 돼지가 저거 풀어줘가지고. 아니면 둘이서 잡거나. 좋아, 내 가방도 되찾았고. 자, 네, 네 친구들이 있다. 야, 가, 가, 오지마, 오지마 임마, 오지마. 야, 가, 가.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지도에 표시되네? 어, 원래 이랬나요? 이거? 어, 원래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어, 내가 길들인 비파도가 지도에 표시되네. 야, 또 펭귄 집이 동굴 바로 옆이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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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만나러 갑니다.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 아, 여기다. 가자. 자, 할머니. 예, 저 옷 하나 드릴게요. 제가 겨울에 만나러 간다고 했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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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케이, 배 데미지 안 입었어. 할머니. 제가 겨울에 가져가면 벌 안 나와요. 아, 기다려야 돼. 야, 여기엔 습격 안 오겠지? 이렇게 좁은, 좁은 곳에서 습격이 올까? 야, 그리고 아까 못했던 거. 아, 내 이번에 삼 차전 간다. 아, 안 되겠다. 자, 자, 아, 아, 야, 여기서 습격이 온다고? 에이. 야, 저 위에 쟤네들이 잡지, 잡아주지 않을까? 아, 그렇다. 나 좀 늦은 것 같은데, 이거. 너 나 봤지?
아, 봤네. <laughs> 야! 너네들 좀 잡아줄래? 들어와. 들어와. 두 마리가 끝이네. 야, 설마 저, 저 따개비가 좀 잡아줬나? 아니면 여기 양심이 있어서 조금밖에 안 오나? 아니면 <laughs> 걔들도 바다에서 수영하다 좀 죽었나? 아, 여기서 체스터 때리고 있었네. 아니, 그걸 죽이면 말이 됩니까? 예? 왜 죽여요, 그거? 아이고, 이씨. 괜찮아. 그래도 아이템 별로 없어서. 아이템 별로 없어서 상관없어. 자, 할머니. 예, 이거 가져가세요. 춥죠? 어. 아직도 불평 대기 중이야. 예, 알겠습니다. 예, 그이한테 이거 전해줄게요. 자, 할머니. 예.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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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운전 중에 이걸 하는 건 아니지. 어, 그래. 야, 마지막으로 실험 한 번만 해보자. 내가 아까 실험해보고 싶다고 했던 거. 요걸 순간이동 지팡이가 번개를 치게 만들거든요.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다른 누군가를 순간이동 시킬 때 내가 번개를 맞을까라는 게 좀 궁금해졌어. 와우. 양심이 있으니까 버릴게요. <laughs> 어머! 되네? 야, 뭐야 이거. 아니, 야, 이럴, 이럴 줄 알았어. 이거 저거 진작에 할걸. 아, 뭐야 이거. 내 스스로 과부하가 되네. 내일, 내일, 어, 바로 보석 구해야겠다. 아, 이거 못 참지, 이거는. 어, 딱 들어오자마자 유적을 가야 되구만. <laughs> 만약에 보라보석 많이 구할 수 있으면 구하자. 아, 이거 지난번에 이거 순간이동 지팡이 썼는데 이거 내가 과부하가 걸리죠? 무조건 구해야지 그러면. 아, 예, 그리고 생각보다 시끄럽네요 이거. 약간 이 과부하 걸리니까 이거 나는 이상한 이 기계, 기계 같은 소리. 아, 이거 네가 들고 있어 이거. 어, 정격화. 오케이 오케이. 아우, 조-, 조용해졌다. 잠깐만. 아, 저기 위로 가면 더 있겠다. 그지? 근데 지난번에 죽, 죽기, 죽기 직전이어서 안 갔나? 자, 저거 캡시다. 보라색이 나와야 돼. 내가 보라색 집에 세 개밖에 없을 거야. 이거 빨간색인 것 같은데.
아, 파랑색이네. 아, 근데 이것도 파랑색이잖아. 아, 보라색이네. 이상하다고? 그래. 자, 여기 위 조심해야 돼. 안 뚫어놨거든. 어? 어, 어. 자, 여기 다 부숴요. 아, 곡괭이 이미 있는데. 어, 노란색 필요 없고. 아, 두 놈이야? 뭐야, 어, 갔다. 아, 나 이거 보석을 좀 많이 챙기고 싶은데. 야, 이거 먹어. 어, 초록색. 아, 노란색도 챙길까? 아, 금 버려, 이거. 이거 가져가면 돼. 어! 여기도 있네. 어, 저 수리나 하지 말고. 오케이, 노란색도 챙기고. 어. 어우, 야, 여기. 어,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저 귀여운 몬스터가 있네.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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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혼자지? 더 없지, 안에? 얘 또 잡으면 보석 주거든요. 어, 저 뒤에 한 놈 더 온다. 어, 너도 일로와. 기어 좀 줄래, 근데? 기어 줬으면은 정말 고마울 것 같은데? 아예 안 주네. 아, 그래, 이거, 이걸로도 됐어. 오, 야, 그럼 이 보석은 다 내 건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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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laughs> 더 있었네. 너 일로 와봐. 오고 있는 거지, 지금? 아이, 껴, 꼈나 본데, 이거. 꼈다, 꼈다. 일로 와, 일로 와. 꼈어. 꼈어. 아, 저기 한 놈 더 있다. 어, 잠깐만.
이제 기어 좀 주세요. 어, 어, 기어 절대 안 주고. 야, 다 잡은 거야? 와, 야, 이거 다 내 거다. 이제 즐거운 파밍 시간. 야, 요거 부숴도 잠깐만. 아, 근데 돌이 없네. 아, 돌 오다가 몇 개 봤는데. 저거 부숴도 뭐 보석인가 뭔가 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지금 이거 한 다섯 개 정도 만들, 다, 다, 어, 어, 뭐야. 아, 이거 두 개나 먹어? 아니, 이거, 뭐야. 아까랑 말이 다르잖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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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럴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 한번 내려보자. 어, 진짠 거야? 저쪽이라고? 야, 이거 아니야. 저 녀석이구만. 아이씨, 엄청 머네. 야, 또 못 잡지, 이거. 아니, 이거, 이 배, 이거. 아, 이거 뜯어 고쳐야겠다. 야, 이거 다시 만들어, 핸들. 이거 안 돼, 이거. 이건 아니지. 이게 뭡니까, 이게. 이건 아니지. 아이씨. 야, 뜯어 고쳐야겠다, 이거. 어, 핸들이 고장났는데. 못 잡니? 이걸 도, 대, 도대체 왜 못 잡니, 이거를. 스페이스바. 아, 아이씨, 이걸, 이거, 이거 누르자. 어? 야야야야야야. 졸았다, 졸았다, 졸았다. 졸았다, 졸았다, 졸았다. 졸았다. 아니, 아니, 이거 랜턴 버리다 했는데 창을 버렸어. 조졌어. 진짜 조졌어. 아, 핸들 고장났다고. 핸들 고장났다고, 핸들 고장났다고. 핸들 고장났다고. 어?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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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다. 이거 안 한다고 했는데 절대 불가라고? 아니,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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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안 돼. 지금. 아, 절대 불가고 나발이고 지금 어쩔 수 없다고. 어, 야. 아니, 테머선테를 잃어버려, 이씨. 음, 이거 안 돼요. 아, 이거 나무 갑옷 말고 테머, 아, 나 안, 안 잃어버리겠지 했는데, 씨, 잃어버렸어. 아, 아, 체스트 안에 넣을 거. 그래, 체스트 안에 넣으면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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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 들고 있으라고. 그래. 아, 절대 불가고 나발이고 어쩔 수 없다, 지금은. 오케이, 하나도 안 잃어버렸죠?
빨빨빨빨빨빨빨 빨빨빨빨빨. 음, 아, 이거 왜 바로 안, 안 꺼내지냐 이거. 어, 야, 최대 체력 까이는 거 봐. 엄청 많이 까이네. 자, 딱히 뭐 중요한 거 잃어버린 거 없죠? 아이고, 습격이다. 내가 마침 여기 밑에 귀찮아가지고 기어 몬스터를 안 잡아놨는데, 아, 마침 그거 잡아줄 때가 오셨네. 한 마리야? 두 마리 아닌가? 이게 하나인가? 너 하나, 너 혼자서 잡을 수 있니? 이게 피통이 구백이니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좀 많이 오는데? <laughs> 너, 너 혼자 가능하니? 혼자 가능하니? 나 간다잉. 야, 싸우고 있어라잉. 뭐 가능하겠지 뭐. 몇 마리 뒤에 쫓아오고 있다. 어, 야, 체스터야. 체스터 어디 갔니? 어허, 이놈들아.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안 되겠다. 아, 내 큰형님 보여. 큰형님한테 가야 되겠네. 어, 저 위쪽에 아주 큰형님 계시거든? 어, 야, 겨울 보스다. 어, 진짜 형님 오셨네. 아니, 벌집을 왜 때려? 벌집을 왜 때려? 나도 안 건드린다고. 아이씨, 저놈들 혼, 혼 좀 내줘요. 어? 벌집을 때리고 앉았어, 이거. 에? 아이씨가 혼 좀 내주셔야 되겠네. 그렇지, 그렇지. 아니, 너, 너 일로 와, 임마. 벌집 내 하나, 내, 내가 정말 아끼고 아끼는 벌집이라고. 때리지 마. 오케이. 아저씨도 와보실래요? 어, 아저씨 나무 캐고 싶다고요? 아, 야, 그래, 차라리 그렇게 하자. 자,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잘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잘 캐시네. 어. 다시 여기로 해볼까요? 아유, 왜 그렇게 날씬하냐고. 아, 돼지랑 또 싸움 붙었네. 아, 돼지 집을 부쉈네. 아, 내 이거 오! 오! <laughs> 너 나한테 그러기야. 우리 오랫동안 같이 한 저 그 정을 생각해보라고요. 우리 얼마나 행복하게 지냈니 같이. 왜 안 나와요? 어, 났다 났다 났다. 넌 끝났어요. 넌 끝났어. 뒤에 저 내 친구들 보이지? 오케이 오케이. 백구십. 아, 이거 기어 먹기 아까운데. 아, 먹어? 와우. 두 번만 더 먹으면은 나 이거 스탯 최대치다. 와, 이거 왜 눈, 왜 눈 사슴이? 왜 눈 사슴이? 아, 또 잘 잡네. 어, 왜 눈 사슴이? 쏴. 어, 이제 바로 자네. 이제 주울게요. 이거 줍는 건 말 안 하죠. 어이구, 우리 집 냉장고 어떻게 됐니? 자, 이거 버려 이제. 자, 먹을 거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삼 일치거든요. 삼 일치. 삼 일치에다가 내 뱃속까지 합치면 오 일치야, 오 일치. 오 일 동안 미쳤다고 저 항의를 할 건 아니잖아. 자, 우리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저기로 가야 해요. 아주 멀죠? 아주 머나먼 여행을 떠나야 돼요. 자, 이제 여기서 이거를 돌을 다 없애줘야 돼요. 돌이 아주 많죠? 저거 다 없애줘야 돼. 아이고, 재밌겠다. 돌을 없애야 된다. 아홉 대나 때려야 돼? 또 곡괭이 엄청 많이 쓰겠는데? <laughs> 금곡괭이 가져올걸. 야, 이거 집 갔다 옵시다. 아, 또 암초가 이씨, 너 듣기만 암초가 엄청 많아. 감자 아니지, 멀쩡하지? 오, 깜짝! 어이씨. 뭐야? 아, 너 내, 내 바로 앞에 생기네. 어, 습격이네. 자, 괜찮아요. 안 죽어요. 이거 에스씨피 가능하거든. 에스씨피 일칠삼 가능하거든요, 이거. 쏴. 안 죽어요. 걱정 마세요. 쫄지 마요. 어, 절대 안 죽어요. <laughs> 가자, 에스씨피 일칠삼. 쏙. 쏙. 아, 그만해. 아우, 정신적, 정신적 나간이 된다. 아, 그래, 야, 야. 그래, 이거 가져가야지, 참. 오늘 깜빡할 뻔했네. 보석을 챙겨야, 보석 챙겨야 되는데. 자, 대체, 야, 이 정도면, 아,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자, 근데 문제는 내 이 전략이 잘 먹히느냐야. 네, 내가 지금까지 세운 이 전략이 먹히느냐, 안 먹히느냐, 그게 관건이란 말이지. 잘 먹혔으면 좋겠어요. 싹, 쏴. 오케이. 쏴, 쏴. 쏴, 쏴. 오자마자 쏴, 쏴. 오케이. 아니, 지도 접어, 이거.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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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나 간다. 응, 응, 안 맞는다. 응, 안 맞는다. 응, 안 맞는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지. 이 그림이지. 응, 이 그림이지. 응, 안 맞는다. 아, 그, 그런 느려 터진 공격으로 절대 안 통해요. 요거지. 내가 원한 게 이 그림이라고. 이 그림. 어, 저 집게 조심. 저 집게 조심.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절대 안 돼. 자, 자가치료하는데 괜찮아요. 벌이 정말 세거든, 지금. 와, 체력 까이는 거 봐라, 지금. 이거지. 자가치료도 못하죠, 지금. 어, 나 벌, 벌, 좋아. 요거지. 이거 하나 하겠다고, 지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정신 못 차리죠. 저 엄청난 말벌 때. 어, 이거지. 보세요. 난 그냥 이렇게 평, 평범하게 운전만 하고 있는데 이거 뭐 자가치료도 못하고 벌써 반피나 깠네. 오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어. 어, 야, 잠깐만. 어, 어, 어. 어, 야, 이거 아닌데. 이렇게 얼음 마법을 쓰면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내가 주변에 있어야 돼요. 얼음 마법 쓰면 안 되거든. 이제 내가 주변에 있어야 얼음 마법 안 써요, 저거. 어, 치료하네. 야, 벌들아, 빨리 일어나. 아, 저 치료하잖아, 저거. 아, 아, 아이씨, 헷갈려, 이거. 별거 아니야. 운전만, <laughs> 운전만 잘하면 돼. 그리고, 어. 자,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생겨요. 이 벌들을 없애야 된단 말이야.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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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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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위에 암초 없지? 오케이, 너 끝났어, 너네. 어? 너 끝났어. 암초 없거든, 위에. 나 그거 어디 있어? 지파, 나 큰, 나 근접 무기. 어떡할래, 어떡할래, 어떡할래. 못 때리겠지, 못 때리겠지. 아, 못 때리겠지. 아, 배가 계속 움직이고 있어. 아, 때리네. 어떡할래, 어떡할래. 어떡, 어. 이게, 이게, 이게 좀 단점. 이 뒤처리가, 뒤처리가 힘드네. 아우, 이놈들아. 아우, 이놈들아. 영화 찍는 줄 알아, 지금? 어, 저 저리가 이놈들아. 오야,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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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 미안해요. 아, 뒤처리가 문제네, 이거. 아우, 나 어디까지 온 거야? 아이씨, 저, 저, 꺾어, 다시. 아, 죄송해요. 예, 실례했습니다. 내려갈게요. 아니, 진짜. 오, 쉣. 오, 쉣. 오, 쉣. 이 차선, 이 차선, 이 차선, 이 차선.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쏴. 톡, 톡, 톡. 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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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거는 안 되겠다. 필살, 필살기, 필살기. 어. 아니, 이건 아니라니까, 이놈들아. 어? 이건 아니라고, 이놈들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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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이건 아니지. 설마 죽나? 설마 죽나? 설마 죽나? 자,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태를 한 번만 봐주면 안 되니? 어? 한 번만 봐주면 안 되니? 어. 이거 어느 세월에 이렇게 해서 다 잡아, 이씨. 체스터야, 버틸 수 있겠어? 체스터야, 버텨봐. 안 돼, 체스터야. 네가 죽으면 내가 고전하다.
와, 야, 이 정도면 솔직히 고인물 인정? 잠깐, 또 아직도 있네? 아, 이제 벌은 지긋지긋해. 잠깐만, 아이템 다 챙기자. 아이고, 자꾸 버그나네 이거. 자, 드디어 얻었다. 야, 이러면 조각 다 모았어. 이 조각만 조립하면 돼 이제. 잠깐, 근데 왜 여덟 개냐? 아, 여덟 개지 참. 가자. 가자, 돌아가자.